오늘은 이날이 스시 이브 초밥 만들어 볼 거예요.

o que mamãe

니네, 니네, 니 이거 네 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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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필래요실이좀 나와 있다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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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

오케이. Okay. 이트라이 이렇게 종류가 많아. your <laughs> 엄청 크지? 다 베어? 응 이거 어떻게 손질하냐? <laughs> <laughs> 오메 탔어! 나보지이 <laughs> 자이, 쭈쭈 요새다. 먹이요, 또. 먹이요, 또. 치카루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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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쇼. 고. 짠바이. 짠바이. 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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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둔둔 음, 고 있어요. 자자자 자자자 멋대 잼와에브라스포머 아이. 네. 음, 귀여워. 미구, 몇 살이야? 음, 그러니까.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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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카톡가자르마스 오리사상 우리 집거야 시키 그림 가부가부가부가부 이 사람 표정 짓지 말고